자, 안녕하세요. 게임업계의 사건 사고를 세 명의 게임 기자들이 각기 다른 시선으로 냉철하게 파보는 시간, 게임 기자들의 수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팀장님?
오늘 주제는 자, 이 게임 업계를 압박하기 위해 적반하장의 어떤 시선으로 이제 막 접근하는 세력이 있어요.
아, 그 암흑 세력이죠, 암흑 세력.
요즘, 요즘 셧다운제 뭐 폐지하자 논란이 많은데 오히려 강화해야 된다 라고.
음, 음, 음.
오히려 더, 오히려 더 확대해야 된다.
그렇지.
십구 세까지 늘려야 된다. <laughs>
맞아. 그런 얘기 하잖아.
그냥 보면 어? 막 굉장히 이상하단 말이야. 정신 나간 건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자기네들 따름에서는 뭐 이유가 있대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파악해보자 그런 얘기입니다.
음, 보통 광민 기자가 좀 대략적으로, 예.
좀, 좀 상황을 좀 정리해 볼게요. 일단 셧다운제 폐지 얘기가 나왔던 게 마인크래프트가 청소년 이용 불가가 되면서 이게, 이게 쫙 이게 타올랐죠. 불타올랐지.
시대의 사건이었지, <laughs> 진짜.
어, 셧다운제 폐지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게 셧다운제 폐지가 <laughs> 여가부 폐지까지 이어졌어요.
어, 맞아.
어, 그, 그 뭐 하루 만에 만만 명이 청원하고 뭐 조사해 보니까 여론조사에 사십팔 퍼센트가 폐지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렇지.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제 십구 세까지 확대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 하시는 분들이 나타난 거예요.
<laughs> 맞아.
중독 없는 세상을 위한 다학제적 연구 네트워크.
아, 이름, 이름부터 어려워.
어, 발음이 좀 힘들어요.
맞아. 어.
뭐 이런 쪽인데 이 단체를 좀 설명해 드리면 이제 건강복지 관련 협회 열네 개, 그다음에 일반 시민단체 구십일 개인가 이렇게 해서 단체를 만들어서 하는데 대표적으로는 뭐 와이엠씨에이, 와이더블유씨, 탁틴내 뭐 이런 쪽
음.
아, 그분들은 뭐,
있죠.
어.
칠십 년대부터 익숙하실 거 아니에요.
아우, 아우, 듣기만 해도 너무 짜증나는 <laughs> 집단이야.
만화책 뭐 불태우고 막 이런 거. <laughs> 익숙하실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이제 중독 포럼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중독 포럼이라고 하는데 중독 포럼에 이제 우리 게임 연구 쪽에서는 다른 의미로 유명하신 이해국 교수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상임이사론가 계신 거야 아마 그 포럼에 상임이사가 맞나 어쩌.
아, 우리, 어, 그분이죠. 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예.
아, 이제 그분을 잠깐 소개하자면 그분이 이제 그 공식적으로 저희 기자들도 있는 자리에서 공식적 발언했습니다. 게임은 마약을 빼서라도 다대 중독 물질에 넣어야 한다 라는 걸 넣었죠. 그래서 어, 더, 어, 어, 더 치명적이기 때문에 마약을 빼서라도 넣어야 한다.
마약보다 더 치명적이다.
그 말인즉슨 마약 사범에 대한 처벌이 완화된다는 얘기거든요.
아니, 빠지면, 빠지면.
<laughs> 그러니까 빠지면 그게 완화되잖아요.
그렇지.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싶었어요. 아, 그 광경이 어떻게 될지.
아니 지금 마약 사범 엄청 많이 나오잖아.
그냥. 어. 그러면 이제 그거 이제 지금 통제, 통제를 그냥 아예 그냥 정부, 정부나 이런 데서 포기해야겠다는 건데, 뭐 어떻게 하려시는 건지 좀 참 와서, 아, 정말 학자로서 정말 이제 과감한 결정을 하시는구나. 우리나라는 대마초도 불법이잖아요.
음.
근데 마약을 <laughs> 중독을, 그러니까 게임을 넣고 마약을 뺀다는 게 이 발상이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급진적이에요, 정말.
아니, 너무 급진적이지, 너무.
그러니까 그 이후에는 아마 그 이제 게임을 중독으로 만들면 이제 위로화를 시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민감하지만 위로화 시키면 수익이 또 발생을 하니까 예, 그런 이게 단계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많이 말씀하네요. 음. 저는 이제 그 이 단계가 이, 이, 이 집단 이름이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실래요? 중독 없는 세상을 위한 다학제적 연구 네트워크잖아요. 일단 이름부터 좀 수상, <laughs> 이름부터 좀 모르겠는데, 그 저기 우리 유시민 작가님의 그 유명한 강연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름을 어렵게 하거나 복잡하게 설명하는 거는 딱 하나다. 사기치려고. <laughs> 라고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거든요. 이름부터 조금, 그러고 이제 그 우리 이해국 교수님, 우리 그 게임 쪽에서 거의 스타, 스타 이제 그 의사시죠. 그분 학자께서 이제 있는 거 보면 정말 의도가 확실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이게 중독 의학 쪽을 좀 분석을 해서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아주 이전부터 이쪽이 이제 일단은 가난해.
음,
의학 쪽에서 굉장히 가난한 쪽이에요.
아, 정신과 쪽은 좀, 예, 예.
네, 왜냐면 이게, 이게 한국 사회의 어떤 특징인데, 정신적으로 좀 치료를 받으려고 갔다 그러면 주변에서 정신병자 취급을 하는 거야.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나아졌거든요.
좀 나아졌지.
지금은 조금 이제 공황장애나 연예인들이 공황장애를 많이 겪으면서 그냥 뭐 따로 이제 뭐 큰 질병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우리가 모두 가지고 있는 거다 이렇게 뭐 받아들여지는 건 있긴 하죠.
그렇죠.
옛날보단 좋아졌죠.
근데 뭐 사실 이거 치료를 자연스럽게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이 스트레스 너무 받- 받으면 이렇게 부분적 탈모 생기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쵸. 완전 탈모 생기지.
멘탈 나가는 일 요즘 많잖아요.
예.
특히 요즘 코로나에 뭐 자영업자분들 다 힘들고, 그럼 어떻게 좀 명상이라든가 이런 거 정신치료를 받으면 좋은데, 아직도 인식이 좀 나아졌다곤 하지만 이제 정신과에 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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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기본적으로 어디 다치는 게 아닌 이상. 그럼 그분들은 이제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됐는데 가난하잖아. 이 직군 자체가.
음.
그럼 뭔가 돈벌이가 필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신의학회 무슨 새로 나오신 분께서 홈페이지에 당당하게 게임을 질병화시키는
음. 아, 뭐,
아, 그때 막,
것이
우리의 수건사,
어, 그 숙원 사업 느낌으로, 아,
숙원 사업인 거지 이게.
그치.
맞아, 맞아.
우리의 수건사이다라고 홈페이지에 써 있었죠.
어.
그게.
그리고 이제
한마디로 돈이 필요한 거야. 일단 그쪽은.
십칠 대, 십칠 대, 십팔 대 헷갈리는데 그때 당시 이제 법안도 많이 나왔고 관련해서 도 아예 징수하자.
음, 법안 많이 나왔죠.
그때 뭐 손인춘법이니 뭐니 이제 그래가지고 그 신인법이니 그때 한창 많이 이제 게임 규제법이 막, 막 불길처럼 일었을 때가 있었죠.
신인진법 뭐 계속 징수를 하겠다. 그냥 그 다음에 그거를 뭐 기금으로 활용하겠다 뭐 이런, 이런 거였던 것
예.
개인적으로 그 토론회에 간 적이 있어요.
같은데. 음,
정신의학과 교수들이 무슨 토론회를 한다고 해서 갔는데, 게임은 중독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음, 음,
예.
사회자가 객관적으로 해야 되잖아.
예.
근데 자기도 의사거든.
음.
게임은 질병이야 딱 그러는 거야. 그래서 뭐 근거가 뭡니까?
<laughs>
그러니까 근거가 뭔 필요야. 의사가 질병이라면 질병이지.
어, 약간 그렇죠. 강압적이었어요. 맞아요.
아, <laughs> 내가 딱 보고 그럼 무슨 게임?
강압적이었어요.
무슨 게임? 얘기 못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제 그 토론회도 저도 몇 군 막 갔었거든요. 근데 그 분위기가 저희 기자들이기 때문에 뭐 객관적으로 말을 해야 되지만 그 분위기가 어땠냐면 그 의사분들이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왜 전문가가 얘기하는데 일반인들이 토를 달아? 약간 이런 식으로 자꾸 토론이, 토론이나 이게 분위기가 자꾸 그런 식으로 진행됐거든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이거 공감대를 얻기가 좀 힘들겠다. 그래서 아, 그러니까 물론 저희는 이쪽에 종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게임에 우호적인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 게 맞지만 그거를 반대로 해서라도 이거를 반대쪽에서도 제대로 설득을 할 수 있을까라고 저는 이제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니 근데 굉장히 이건 병폐인데, 의학이라는 것은 정말로 여러 가지 논쟁과 근거, 그 다음에 많은 실험을 거쳐서 임상하고 뭐 이렇게 거쳐서 나와야 되는데 왜 의사들이 이걸 일단 결론을 내려놓고 움직이냐는 거야.
음, 음.
네, 그죠. 이제 저희 예, 이 게임 디톡스 사업이라고 그 정부 몇 개 기관에서 모여가지고 했던 이제 그 게임 <laughs> 규제를 밝혀, 과학적으로 밝혀내기 위한 사업을 한 거 있거든요.
조직적이라는 거지.
근데 거기서 이제 논문이 많이 발표가 됐었어요. 논문이 발표가 됐었는데 물론 이제 저희도 그거를 찾아보긴 했지만 진짜 게임을 중독으로 이제 조사한 논문은 진짜 소수였고요. 대부분 다 인터넷 중독이랑 이제 스마트폰 중독을 게임에 껴서 이제 같이 이제 설명한 게 많았거든요. 아마 국민대 한 교수님이셨을 거예요. 그분이 이제 그 토론회에서 말씀을 하신 건데, 보통 논문은 가정을 하고 처음에 시작을 해서 조사를 하고 조사에 따라서 결론이 나야 되는데 어떤 논문이 결론을 먼저 내놓고 그 조사를 끼워 맞추냐 이거 이런, 이런 말씀하시는 하신 거예요. 근데 그 말인즉슨 이게 만약에 뭐 사회, 사회 활동이나 사회 현상이나 아니면 솔직히 이제 뭐 정신이나 이런 거는 실제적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잖아요. 현상이잖아요. 현상을 조사하는 논문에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다 보면 당연히 증거를 자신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째집기 해가지고 넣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게 학자로서도 굉장히 이거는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미국 같은 데에서도 게임이 중독입니다 라는 논문이 거의 없어요. 그냥 그렇게 볼 수도 있다. 아니면은 그럴 확률이 뭐 얼마 있다. 이런 식으로 다 결론이 나지. 우리나라 아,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중국. 중국 하나 더 있어요. 이런 거 보면은 참 중국이랑 스탠스 똑같이 따라가.
이게 최근에 이슈에서 좀 찾아보긴 했는데 중국은 아예 전기 치료를 이렇게 머리에다가 찡 전기 치료를 하면 낫는데
<laughs> 어, 머리에다가. 아, 거기는 인권이라는 개념이 우리랑 다르잖아.
전기 치료하면 낫는 게임 중독이 아니래.
<laughs>
그런 거 다 낫는데. 그리고 또 더 웃긴 건 우리나라 지금 해병대 캠프 이런 데 있잖아. 그런 데를 몇 달 보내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거를 부모님이 보내.
어.
부모님이.
부모님이 와서 정신교육한다고 뭐, 이 뭐, 뭐, 훈련하는데 그런데 보내가지고.
어. 보내면 갔다 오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회복, 그, 낫는데.
예.
중독이 낫는데. 게임 중독이.
삼청교육대 같은 거지.
어, 그런 느낌이지.
근데 제가 그거를 조사한, 그거, 그걸 봤는데, 왜 팔십 퍼센트가, 아, 다시는, 다시, 그 뭐지, 그 진짜 그, 그 야인시대처럼 다시는 안 하겠어!
어. 가기 싫으니까. <laughs>
이렇게 하는 이유가, 너 만약에 또 게임 보면 또 보낸다.
또 보낼 거야. <laughs> 그런 느낌인 거야.
이러니까. 그리고 게임 중독 캠프도 있어요. 게임 중독 캠프인데 거기 중독 캠프가 해병대 캠프랑 비슷해.
어, 여섯 시에 깨워서 뭐 막 하고 막.
<laughs> 어, 그 여러분들 수련회 어렸을 때 가, 가보신 적 있으셨잖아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생이면 가셨을 텐데 그 수련회랑 비슷합니다. 여기 놀러 왔어! 이러면서 <laughs> 놀러 왔는데 <laughs> 우리는 막 강요하고 뭐 이런 거랑 좀 비슷하죠.
생각해보면 다 착한 아- 대학생 아르바이트였는데. <laughs> 지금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제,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주목을 해야 될 사건이 있는데, 여러 가지 그 나름대로 힘이 있는 사람들이 진행한 것이 이제 게임 디톡스 사업이라고 있어요.
어. 음.
그쵸.
아,
몇 년간에 걸쳐서 이백억 넘게 투입한 사업인데, 이 사업이 기본적으로는 그 내용을 살펴보면 그거예요.
네.
게임을 압박하자. 그러기 위한 근거를, 근거를 만들자.
그러니까 이제 돌고 돌아서 결론을 보면 <laughs> 네.
음.
게임을 압박할 수 있는 결론을 만들자. 이게 그 이유가 뭐냐? 겁나 황당한 연구를 해요. 이게 게임을 하잖아. 게임을 하는데, 어, 여기서 중독인 사람은 이제 피에 피가 다르다는 거야.
아, 맞아요.
아,
아, 그 옛날 여자 잡스 있잖아요.
그 피,
그거랑 똑같은 거지 뭐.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피를 뽑고 삐
아.
예.
게임 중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 정확하게 너무 길었어요. 그, 그 길어, 그, 그 조사 그 너무, 너무, 너무 길어가지고 제목부터 길어가지고 저희가 자막으로 따로 이제 처리를 해드릴 텐데 그걸 보면은 그게 그거였어요. 피를 채취를 해서 중독 여부 그리고 향후 이제 그 중독이 될 가능성을 뭐 체크를 한다 뭐 이런 그러니까 뭐, 뭐, 뭐 그런 거였어요.
뭐 알엔에이 체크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되게 세밀하고 뭔가 이제 뭐 말이 막 뭐 엄청나게 설명이 돼 있는데 정리하자면 그거예요. 근데 저는 그걸 보면서 의사 나오신 분들은 이과 아닌가? <laughs> 그래서 이과 없나? <laughs> 이래서 와서.
아, 이게 아니 정신 중독이라고만 하기에 너무 약하니까 이제 물질 중독으로 이제 전환하고 싶다는 거야, 의도가.
네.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어, 다르다.
근데 예를 들어 의학, 의학이 그 정도면 맨날 자동차 사고 내는 사람, 뭐 칼로 이렇게 뭐 강도, 뭐 저기 뭐 성평등 안 지키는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피가 다르다. 내가 다르다 말이니까. 음. 음. 블리자드 같이.
아, 다, 다 피, 다 피 뽑아서 검사하지?
네.
검사하면 되잖아. 피로 나온다며.
그러니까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중독 물질을 사 대 중독이라고 이제 지금 포함된 게 이제 도박, 그
음, 맞아요.
응.
술, 그 다음에 마약, 그리고 하나 또 뭐지? 뭐 어쨌든 더 있는데 그 세 개, 세 개 그 몇 개는 그 중독으로 느끼는 분명히 물질적으로 달라지는 게 이게 나와요. 지표가 있고 연구가 오랜 시간 진행돼 있고 증거도 많습니다.
알코올 중독 같은 경우 보면은 몸이 아프대요. 실제로 몸이 아프고
음.
아니, 그렇지.
금단 현상이 있고.
예.
그러니까 예, 예,
아니, 그건 계속 먹잖아. <laughs> 먹어서 피로 나오지,
음. 그리고 도박 같은
예.
마약도.
것도 실제로 이제 도파민이나 도파민 분비도 자체가 달라지고.
그다음에 그 금단 현상이 되게 심하고.
음.
근데 게임 쪽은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응. 그래서 이제 피로 체크하겠다 뭐 이런 이슈도 있고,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이슈가 있는데, 그 논문이나 근거를 찾아보면 아까 잠깐 얘기했었죠.
음.
자기 좋을 때는 이제 오, 이렇게 중독된 사람이 많았어. 근데 살펴보면 어, 인터넷 중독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카톡을 열심히 했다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열심히 봤다.
음. 유튜브, 유튜브로 그죠. 어.
어, 이거 다 게임 중독으로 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상- 세부 항목이나 이제 조사를 진행하는 전제가 좀 약해요.
아니, 기본적으로 그런 논문을 쓸 때 적당히 때려 붙여서 그냥 많은 것처럼 포장만 하고 사람들이 결과만 보잖아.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게임 중독이라고 하는 연구들도 보면 대부분 뭐랑 같이 딸려서 오는 게 많으니까 뭐 집중력 결핍장애 뭐 이런 거랑 다
그렇죠. 음.
아, 근데 이게 치졸한 게 옛날에 여가부가 셧다운제 보고서 가짜로 썼다 걸렸죠.
딸려 있고. 예.
그렇죠.
아.
셧다운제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결, 수치
수치 조작이 다 걸렸지.
음, 음, 음,
조작에서 걸렸잖아.
<laughs> 걸렸지.
음.
예.
이것도 수치 조작이야.
네.
따지고 보면 그렇게 되는 거지 진짜.
내가
따지는 거죠.
예.
커-, 게임 커뮤니티에서 의사랑 토론한 적이 있어요.
네.
그 의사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한 거는 굉장히 신성한 거다.
아, 저 실제로 그 메일도 받았습니다.
아니, 메일, 메일도 받았지. 근데 어, 이거 어떻게 뭐 게임 기자가 관련으로 토론할 게 아니라 걔네들은 열심히 신성한 연구를 통해서 결론이 난 거다.
<laughs>
근데 이번 더블유에이치오 코로나 때 아주 완전 작살 났죠?
예.
예.
네, 돈으로 움직인다는 거 다 밝혀졌죠?
더블유에이치오가 <laughs> 맞아.
예, 민낯이 드러난 거지.
신성하긴 뭐가
예.
예.
신성해. <laughs> 똑바로 하라고 좀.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저는 중독 포럼이나 이쪽에서도 좀 약간 좀 비상이 걸린 게, 원래는 이제 그 더블유에이치오가 했다는 것 자체가 권위가, 어, 안고 이제 가는 거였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 이후로 더블유에이치오 권위가 확 떨어졌어요.
더블유에이치오의 권위를 이제 안고 가는 거였죠. 먹고.
지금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이제 그 의장님이 뭐 어느 뭐 어디 아프리카 출신이신 것 같은데 그분 때문에 그 발언이나 이런 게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중국 아니라 그랬다가 뭐 했다가 뭐 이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상생활 현실에 괴리감이 생기니까 더블유에이치오 이거 얘네들 돈 때문에
그럼요.
근데 그리고 되게 되게 웃긴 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약간 그거죠.
맞아.
더블유에이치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면 이제 질병에 등재가 돼요.
그렇죠.
게임이 등재가 되는데 코로나가 한창 터지니까 집에서 게임하라 그랬어.
게임 중독 코드가 증명이 됩니다. 예. 예. 작년에, 작년에
맞아.
어, 어, 어.
공식 트위터나 이런 거 올려서
자기
겁나 웃겨.
게임을 해라.
트위터에다 집에서 게임해라.
예, 예.
딴 데 나가지 말고.
어.
어, 나가지 말고 게임을 해라.
아니, 질병을 왜 하라 그러는 거야? 더블유에이치오는?
<laughs> 이게 그거거든요. 이게 연구나 이런 걸 했을 때 진짜 기승전 결로 해가지고 흐름에 흐름에 맞게끔 연구를 하면 이게 딱딱딱 뭐 어떤 상황이 되든 이게 도입이 되는데, 이거 저 이쪽 증거 이쪽으로 강제로 빼놓고 이쪽 증거 강제로 빼놓고 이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점점 달라지는 거야. 이게 뭐 완전히 다 설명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게임 특 사업에 이백억에 들어갔거든요. 여러분의 혈세 이렇게 날라갔습니다. 그냥 끝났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끝났어요. 지금 아예 더 진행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얘기를 좀 해보면 우리나라도 이제 게임 중, 게임 중독과 관련해서 이거를 이제 병으로 질병을 등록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 연구를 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게 아마 올해 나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밀렸다 그러더라고.
그렇죠.
두 개 정도 연구가 밀렸는데 그 연구가 나오면 이제 그 연구를 기반으로 좀 논의가 좀 되겠죠. 이십이 년 일월에는 아이씨디는 거의 올라가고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오 년에 통계청 자료에 포함이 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아마 게임이 질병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사이에 연구 결과들이 이제 쭉쭉 나올 거예요.
예.
그거 가지고 이제 얘기가 좀 되겠죠.
자, 그래서 원론으로 돌아가면, 자, 아까 우리가 셧다운제를 얘기했는데 뜬금없이 셧다운제를 강화해야 된다.
음.
예.
이 집단이 이런 의학적 집단이고 그 의학적 집단이 이렇게 주장한 이유가 아까 말했던 이천이십오 년에 게임 질병 등록에서 게임이 굉장히 사회 악이어야 되거든, 더.
음. 음.
그러니까 여론 조장을 하는 거죠.
어, 그래, 그래서 지금 이쪽은 어쨌든 계속 게임을 사회 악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셧다운제를 강화해야 된다.
포장하기도 좋아요. 청소년 보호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청소년들에게 이게 왜냐면 실제로 어머님들이나 그러니까 자식 키우시는 분들이 우리 애가 게임을 너무 많이 하는데 게임 어떻게 안 하게 하느냐 뭐 이런 거 물어봐요. 근데 물론 이제 저는 게임 좋아해서 게임 기자 된 사람인데 <laughs> 그런 걸 나한테 물어보시는데 그 자녀분이 어떤 게임을 하세요? 라고 이렇게 뭐 정석적인 거를 물어보면 그분들이 그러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애가 게임 때문에 공부를 안 한다니까? 그리고 새벽까지 잠을 안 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실제로도 그렇게 진짜 게임 때문에 너무 중독이 심해가지고 정신과 찾아오는 사람들도 실제로 있긴 있습니다.
음, 그럼요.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게 과연 이 중독 포럼에서 얘기하는 게임이, 게임 자체만으로 분명히 일어나는 일이냐, 이건 아직 확실치 않은데 그걸 이제 이쪽으로 몰아간다는 거죠.
아니, 일단 게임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 중에 진짜 굉장히 소수예요.
<laughs>
이거를 질병이라고 따질 만큼의 근거가 안 나오고, 이게 그 학부모님들하고 의사하고 이해관계가 맞은 게 있어요.
음.
뭐냐, 게임이 질병이라고 하면 보통 분석을 해보면 가정환경 문제가 되게 커, 사실.
그렇죠.
아, 그 사실,
예.
그
예.
음.
게임이 아니더라도 애가 제어가 안 되는 거야. 그럼 보면 엄-, 엄마 아빠가 집에 하루 종일 없었고, 아니면 좀 애에게 어떤 논리적으로 설명한 게 아니라 폭력적으로 대했다든가, 그런 모든 것들이 질병이라고 하면 의사한테 가잖아?
네, 맞벌이 가정이거나, 네, 맞아요. 해결, 그걸로, 음,
의사한테 가서 학부모들한테 당신의 행동이 좀 잘못됐다라고 사실은 진단해야 되는데 의사도 그럴 필요가 없어.
음,
게임이 질병입니다.
네, 게임 때문입니다.
그럼 학부모는 내 잘못이 아니고 게임 잘못으로, 그러니까 책임 회피, 거기다가 의사의, 의사는 학부모에 대한 니즈, 이게 맞는 거야.
음. 게임 때문이지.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나가다 보면 사회까지 가는, 사회의 문제까지 가는 게 조커랑 똑같아.
네.
<laughs> 예.
어? 조커 원래 나쁜 놈이냐? 사회가 그렇게 만든 거냐?
그죠?
<laughs> 그 얘기 똑같은 거야.
예, 맞아요. 이게 똑같이 가는데 이게 그거죠.
어. 어.
게임 중독 코드가 뭐 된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막 게임한다 그래서 중독 환자가 되거나 뭐 이런, 이런 건 아닙니다.
뭐 그런 건 아니니까.
왜냐면은 실제로도 그 학부모님들께서 세상에 내 자식이 정신과 치료를 받는데 솔직히 그거 정신과 그 치료 이력이 남거든요. 근데 정신과 치료를 받아서 아직까지도 우리 사회에 대해서 인식이 안 좋잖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예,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원치 않으세요. 그렇게 정신과 치료까지 받는 걸 원치 않으세요.
아니, 그렇, 그렇지 않아.
예.
요즘에 보면 일부러 공부를 하려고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먹이는 거야.
음. 아, 그건, 그건 뭐 약간 스카이캐슬 느낌 아니야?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만들기 위해서. 아, 진짜 먹여.
<laughs>
그러니까 저 집중 못하니까 집중하게 만들 약 먹여. 정치가 치, 처방을 받아서 약을 먹이고, 최근 들어서 유독 좀 심한 게 정부에서 다 해줬으면 좋겠다. 이게 좀 심해서.
그죠, 그죠, 그죠.
모든 게 정부 책임.
네. 얼마 전에 걷다 보니까 법으로 초등학생 핸드폰 사용 금지해야 된다. 이런 것도 <laughs> 해달라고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상당히 정부에 많이 기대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은 엄청 뭐 정책이까지 다 나와야 되니까 좀, 좀 그런데 아무튼 정, 음,
자, 이제 마무리로 셧다운제에 대한 각자 의견, 이런 뭐 중독 포럼도 좋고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하죠.
일단 셧다운제는 폐지를 하든 개선을 하든 뭐 확 바뀌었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근데 지금 너무 이게 얘기가 결국은 또 위로 이제 게임 중독 질병 코드로 이어지기 때문에 야, 이거 계속 봐야 돼요. 연구 결과 나올 거도 이거 연구를 같이 하는 게 있거든요. 게임 업계 이런데 들어가는 것도 있고 막 이러니까 결과 계속 봐야 되고, 그동안 게임 업계가 너무 좀 안일하게 대응해오지 않았었나 싶기도 하고.
저도 지금 이, 이 강민 기자 얘기에 좀 덧붙이면, 이 중독 포럼이나 이런 분들이 움직이는 게 이천십칠 년 정도부터 이제 그 진짜 활발하게 움직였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그 삼 년, 사 년 사이에 게임 업계는 계속 성장을 했고, 뭐 매출 이번에 뭐 넥스에 삼 조 찍었듯이 이제 게임에서 엄청 커졌어요. 돈은 버는데 과연 이렇게 게임이라는 거를 폄훼하고 이렇게 중독으로 몰아가는데 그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무엇을 했느냐. 물론 지금이 이제 그 연구 자금도 지원해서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뭔가 대응에 나서곤 있지만, 그 전부터 그 몇 년간의 삼 년, 사 년간의 그 사이에 게임이 그렇게 공격받는 상황에서 본인들이 돈을 버는 그 산업이 공격받고 있는데 무엇을 했나 과연. 그리고 중독 포럼에 있는 분들도 이제 그 그분들은 게임이나 이런 거를 뭐 중독으로 시켜가지고 뭐 돈을 벌겠다 이런 것도 있지만, 진짜 저는 궁극적인 목표는 그거라고 봐요. 게임 중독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그 업계 사람들한 그 이제 게임 산업의 돈을 어느 정도 이제 그 퍼센트를 가져오겠다가 저는 진짜 목적인 것 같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예, 이거를 대비를 해야 된다.
저 법안도 많이 나왔고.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저도 뭐 마지막으로 얘기하면 셧다운제든 뭐든지 게임을 압박하는 것들이 굉장히 지금까지 실제 청소년 보호나 이런 명분만 있었지 굉장히 정치적으로 움직였어요.
맞아요. 음.
그 어떻게든 이쪽을 압박해서 아까 뭐 돈으로 갔을 거다 그런데 뭐 직접적인 거는 뭐 법안 같은 걸로 당연히 다 증명이 되고 있고, 의사분들 그리고 여성부 다 있는데 제발 현실에 맞게 공정하게 그 다음에 정직하게 좀 합시다. 이게 뭡니까? 예, 지금 셧다운제 청소년 보호 안 된다고 결론이 났죠? 그럼 과감하게 폐기하시고, 의사들 이상하게 자꾸 논문 조작해가지고 이렇게 눈살 찌푸러지게 하지 말고 정말로 피해가 있는 부분만 정확하게 해서 갑시다. 게임 업계 그걸 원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가 완벽하게 이제 무고한 사람이라라고 주장 안 한다니까요.
아, 이미 과몰입센터 이렇게, 이렇게 운영 중이긴 하고.
<laughs> 어, 예, 과몰입센터들 많은 곳에서 운영 중이에요, 실제로.
네, 그래서 정직합시다. 정직.
음.
아니 사람 생명 살리는 직업 아닙니까? 부끄럽지 않아요?
음.
네, 뭐 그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게임동아 조학동 기자의 개인 의견으로, 어, 개인 사견으로 처리를 해주시고요.
개인 사견으로. <laughs>
저희 게임동아 그 본지와는 이제 테-, 스탠스와는 무관합니다. 자, 그러면 게임 기자들 수다 이, 여기서 그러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도 다시 봬요.
다음 주에 뭐예요?
다음 주에 뭐 하지?
아직 안 정한 것 같은데.
그냥 어디 뭐 그 캘리포니아 질병 한번 다룰 거야?
<laughs> 괜찮지?
<laughs> 그러면 캘리포니아에서 불어오는 역병, 피씨의 역병.
역병, 역병 진짜.
피씨의 역병.
과연 그들은 피씨의 선구자인가 아니면 성폭력범들이었나? <laughs> 그걸 주제로 한번 토론해 보겠습니다. <laughs>